블랙아웃은 급격한 의식상실로 인해 시야가 검게 가려지는 경험을 말합니다. 대표적인 예시는 과음을 하여 일어났을 때 기억상실의 모습을 보여주곤 합니다. 그 외에도 고열로 인해 몸에 힘이 없어져서 누워있는 상태에서 급작스러운 블랙아웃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. 블랙아웃은 가볍게 생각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상당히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블랙아웃이 반복적으로 발생할 경우 그에 대한 대처가 필요합니다. 먼저 블랙아웃이 발생할 경우 이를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은 경각심을 가지고 때를 놓치지 않고 병원에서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. 특히 뇌졸중, 뇌출혈, 교통사고 등 블랙아웃의 원인이 된 질병, 사고 등이 심각한 상황일 경우 응급처치 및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하지만 블랙아웃의 원인이